자, 가평중학교 이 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어 일 수업 시간입니다. 이번 단원은 대단원 이 한글과 국어 생활, 어, 문법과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좀 재미가 없고 딱딱하게 여기가 쉬워서 선생님이 한번 강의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같이 봅시다. 선생님도 지금 어, 처음 찍는 거여서 서툴 수 있어요. 어느 정도 좀 버벅거리고 어, 약간 답답한 부분이 있어도 너그럽게 봐주기 바래요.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우리가 대단원 이에서는 한글과 국어생활, 네, 이것만 봐도 알겠죠? 처음에는 한글에 대해 배우고 그 다음에는 국어생활에 대해 배우고, 이렇게 크게 단원이 이루어져 있다. 한글에 대해 배우는 게 소단원 일, 국어생활에 대해 배우는 게 소단원 이인데, 특히 이제 국어생활 부분에서는 어, 어떻게 발음해야 우리가 제대로 발음할 수 있는지 배울 겁니다. 자, 넘어가 봅시다. 학습 목표. <coughs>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한다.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하고 표기할 수 있다. 자, 소단원 일에서는 먼저 창제 원리를 이해하는 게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소단원 일부터 차근차근 가봅시다. 어, 도입하는 부분에서 나와 있는 이 글 잘 읽어보시고요. 선생님 지금 설명했던 내용이 거의 그대로 들어있어요. 자, 봅시다. 먼저 소단원 일에서는 한글의 창제 원리라는 영상물이 있어요. 이 영상물을 보면서 우리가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 이루어져 있으니까 교과서도 함께 지켜볼, 어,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한글을 만든 원리, 자음과 모음으로 한글이라는 글자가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어떤 원리로 이, 만들어졌는지 그 창제 원리를 배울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한글이 다른 언어와 비교할 때 어떤 특성을 지녔는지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볼까요? 소단원 일, 한글의 창제 원리. 학습 목표 간결합니다. 창제 원리를 이해한다. 여러분들이 창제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시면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충분히 잘 어, 습득하신 게 될 거예요. 그러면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단한 영상 하나 같이 볼까요? 보자 보자. 음, 왜 안 뜨지? 어, 됐다.
한글의 창제 원리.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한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여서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끝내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가 이것을 가엾게 생각하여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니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익혀서 날마다 쓰는데 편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세종대왕은 글자를 몰라 소통이 어려운 백성들을 가엽게 여겨 한글을 창제하였습니다. 누구나 쉽게 익혀서 편히 쓸 수 있게 만든 한글. 이 덕분에 우리나라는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르는 사람의 비율, 즉 문맹률이 매우 낮습니다. 이천팔 년 기준 우리나라의 문맹률은 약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배우기 쉬운 한글을 외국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한글 읽기를 깨우치는데 하루면 족하다. 한글은 매우 과학적이고 의사소통이 편리한 글자이다. 한글 자체가 아주 간단해서 배우기 쉽죠. 다른 나라에 비해 한국의 문맹률이 낮은 것도 한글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외국인 소설가나 학자가 보기에도 배우기 쉬운 글자인 한글. 이렇게 배우기 쉬운 한글은 어떤 원리로 만들어졌을까요? 이 단원에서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해 봅시다.
자, 창제 원리에 대해 공부해보자는 영상이었는데 들어가기 앞서서 한번 선생님이랑 간단하게 글과 말이 무엇인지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어, 이게, 이게 낫나? 이거 확대를 할까? 아니야, 여기서 보자. 어, 우리가 언어라고 부르는 상징물이 있어요. 상징체계라고 합니다. 언어가 뭔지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언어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한글날에 표준어를 써야 된다, 이런 행사를 많이 하는데, 사실 한글과 표준어는 관련이 없는 건 아니지만 한글날의 표준어하고는 좀 약간 생뚱맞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지금부터. 자, 언어라는 거는요, 어, 입말이 있고 글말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쉽게 말해서 입말은 말이라고 하고 글말은 글이라고 하는데, 인간의 발음기관을 이용해서 음성으로 나타난 언어를 말이라고 해요. 다른 말로 말은 음성 언어죠. 글은 말 그대로 문자를 이용해서, 문자라는 상징물을 이용해서 표현한 언어를 글이라고 합니다. 쉽게 다, 당연히 문자 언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말과 글이 모두 합쳐서 우리는 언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한글에 대해서 배우게 된다는 건요, 이 문자 언어에 대해 배우기보다 이 문자 자체에 대해 배우는 거예요. 한글이라는 이 문자, 즉 한국어라는 이 언어를 담아내는 그릇으로서의 문자인 한글을 배우게 됩니다. 말이 너무 어렵나? 쉽게 한번 볼까요? 아까도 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서 어, 뜻이 서로 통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어, 어려움을 겪었다는 내용이 있었죠. 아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유명한 부분이니까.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맛디 아니할 사이, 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봅시다. 우리가 내가 나, 내가 한번 준비한 문장이 있는데, 자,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재영입니다. 어, 你好,我叫金짱. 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私はキムです。 어, Hi, my name is 재영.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내가 서로 다른 언어들을 얘기했어요. 근데 이 언어들은요, 다 문자가 각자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 그 문자는 그 언어를 담아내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요. 중국어를 담아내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문자는 한자예요. 영어를 담아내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문자는 우리가 로마자라 부르는 알파벳입니다. 마찬가지로 한국어를 담아내는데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문자는 한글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영어에는 된소리 발음이 없어요. 된소리가 뭐냐면 끄, 뜨, 뿌, 쯔 이런 걸 우리 된소리라 그럽니다. 근데 이 된소리 발음을 영어로 옮기려면, 알파벳으로 옮기려면 좀 어려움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떡을 한번 옮겨볼까요? 떡을 옮기면 떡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뜨라는 소리를 D, D를 붙여서 표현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방법이 없어요. 아니면 뭐 이걸 무성음으로 표현할 거면 이렇게 표현해야겠죠. 무성, 이게 유성으로 하면은 디디, 무성으로 하면 티티. 그래서 제대로 떡이라고 발음나는 이 소리를 문자로 담아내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알파벳은 영어를 담아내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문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어를 한글이 아닌 다른 문자로 옮기, 담아내려면 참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한글이 창제되기 전에는 우리 말을 한자어로 담아냈어요. 한자. 한자어가 아니라 한자. 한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얼마나 배우기가 어렵습니까? 복잡하고. 근데 이 한자를 이용해서 우리 말을 담아내려고 한다면 제대로 담아낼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언어 생활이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근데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창제하셨죠. 엄밀하게 얘기하면 훈민정음을 창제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종대왕님이 창제하신 훈민정음이 오늘날은 이제 한글로 이어져서 우리가 다듬어서 쓰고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이 훈민정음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 민족의 언어 생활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편리해졌어요. 우리가 뭐 요즘 뭐 시쳇말로 유행어라 그러죠. 뭐 국뽕에 취한다, 뭐 아니면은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자국 문화나 자국 어떤 대상물에 대해서 극도로 예찬하는 걸 뭐 국뽕에 취한다 이런 말 하잖아요. 훈민정음에 한해서만큼은 마음껏 취하셔도 됩니다. 아, 주모를 많이 부르셔도 돼요. 훈민정음에 한해서만큼은 선생님도 수업을 하고 내가 학생일 때 배울 때도 그랬고 수업을 할 때도 어, 세계에서 정말로 견줄 수 없는, 없을 정도로 우수한 문자예요. 여기서 선생님이 말과 글을 나눠 설명한 이유가 뭐냐면 한국어는요 배우기가 굉장히 어려운 언어예요. 습득하기가 어렵습니다. 한국어는. 높임법 체계도 복잡하고 어, 활용하는 이 우리가 동사와 명, 이 동사가 어간과 어미가 결합해서 이렇게 활용하는 부분도 굉장히 복잡해요. 근데 한글은요, 이 문자는 세상에서 가장 배우기 쉬운 문자예요. 그래서 어디서 통계에서 설문조사를 했더니 한국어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배우기 어려운 문자였고, 아, 어려운 언어였고, 한글은 어, 가장 배우기 쉬운 문자로 꼽혔더라고요. 오늘은 우리가 한글에 대해 배울 겁니다. 한글. 엄밀히 말하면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훈민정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 배우게 될 거예요. 이번 단원에서는요. 자, 그러면 들어가기 앞서, 아이고 이거 이런 화면만 계속 나오니까 또 지루할 수도 있겠구나. 한번 한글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게요. 이 창제 배경인 건데, 처음에 이 우리 백성들이 문자를 몰라서 너무 생활이 불편하니까 세종대왕님, 뭐 요즘 시쳇말로 또 표현하자면 King God General 세종, 킹종대왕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소리를 담아낼 수 있는 문자를 내가 만들겠다 하고 훈민정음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초기의 훈민정음에는요, 한글에 없는 이 문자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 이런 글자, 지금은 본 적이 없죠. 여린 히읗이라 합니다. 또 처음에 훈민정음을 활용해서 쓸 때는 이런 글자도 만들었어요.
이걸 우리는 바 이렇게 읽는데요. 여기 있는 순경음 비읍, 여린 히읗 이런 글자들은 지금 없어졌죠. 없어진 이유가 한국어에서 별로 사용하는 이 발음이 아니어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안 쓰다 보니까 이제 어 나중에 정리할 때 한 글을 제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빼버렸는데, 처음에 만들어진 훈민정음으로는요, 웬만한 소리는 다 받아 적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영어가 우리가 그래도 가장 익숙한 글자니까 맨날 우리 뭐 파이팅, 화이팅 이런 표현 많이 쓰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화이팅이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파이팅이라고 해요. 읽을 때. 근데 엄밀한 의미에서 흐도 프도 모두 이 F 발음, F 이 발음을 담아내지 못해요. 근데 훈민정음을 이용하잖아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신기하죠? 이게 순경음 피읍이라 부르는 건데, 이 순경음 피읍은 어떻게, 어떻게 발음하냐? 이 F 발음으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얘를 읽으면요, 이, 이, 이 글자를 읽으면 파이팅, 파이팅 이렇게 읽게 돼요. 가장 근접하게 이 소리를 담아낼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예를 보여드리면, 이거 우리는 영어로 읽으면 빅토리 이렇게 읽죠. 빅토리. 근데 이 V 발음을 우리말로 옮기게 되면 현재 한글을 이용하면 비읍 발음으로 옮겨서 빅토리 이렇게 옮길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가장 이 V 발음과 V 발음과 유사한 문자는 비읍이니까. 근데 이거를 훈민정음 이용하잖아요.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순경음 비읍을 이용하면요, 거의 비슷하게 V, victory 이렇게 옮길 수 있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 훈민정음이라는 게 웬만한 소리를 다 옮길 수 있을 뿐더러 우리 한국어를 이용해서 담아냈는데 어, 최적화되어 있는 문자다. 그리고 이 문자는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체계적인 과학적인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훈민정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어떤 특수성, 우수성이 있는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영상과 교과서를 활용해 보면서 훈민정음이 만들어진 창제 원리에 대해 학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창제 배경에 대해서, 그리고 훈민정 한글이 가지고 있는 우수성, 훈민정음이 가지고 있는 우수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요.
요즘 보니까 역사 시간에 이 훈민정음에 대해 배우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잘 됐다. 또 마침 시월 구일 한글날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시기에 이 단원을 같이 공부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순서를 좀 바꿔서 어, 한글의 창제 원리 단원을 조금 땡겨서 어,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 그럼 본격적으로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에 대해 배워봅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